요한복음의 저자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사건을 예수님의 첫 기적이라고 하지 않고 첫 표적이라고 했습니다. 표적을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이라고 하고 영어 성경은 사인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도로에 있는 표지판이 사인이지요. 목적지를 가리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의 사인, 그 표적의 목적을 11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표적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영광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은 연예인들이 수상 소감 발표할 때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그걸 영광으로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영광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모든 죄인들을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시려고 십자가를 향하여 가시는 그 길이 예수님의 영광입니다. 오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시며 왜 오셨으며 그리고 어디를 향하여 가시는지를 알게 하기 위한 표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새기고 요한복음을 읽으면 단어 하나하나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1절은 이렇게 시작되지요. 사흘째 되던 날. 여러분, 사흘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우리는 이 사흘이라는 단어를 그냥 넘어갈 수 없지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표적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미리 표지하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자, 1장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1장 잠깐 넘어와서 29절을 보시면 이튿날이라고 되어 있죠. 35절에 보면 또 이튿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43절에 이튿날, 그리고 2장 1절 사흘째 되던 날, 합이 6일입니다. 여러분, 6일은 성경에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창조이지요. 첫 번째 창조는 인간의 죄로 인하여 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로운 창조를 계획하십니다. 그러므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은 예수님께서 행하실 새 창조를 가리킵니다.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새 창조, 이것이 표적의 목적입니다.
첫 번째 표적, 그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잔치에는 빠지면 참 곤란한 것이 있어요. 바로 포도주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음식이 있죠. 경상도 어떤 지방에는 잔치에 문어가 빠지면 서운합니다. 전라도에는 홍어가 있고 또 어떤 지방에는 또 특이한 음식들이 있죠. 잔치에 꼭 있어야 되는. 제가 부목사로 섬길 때 초상이 나서 충청도의 어떤 지방에 조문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지방에서는 보신탕을 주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좋아서 놀란 게 아니라 당황스러워서 놀랐습니다. 유대인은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신랑은 빠져도 괜찮지만 포도주는 빠지면 안 된다. 포도주는 기쁨과 즐거움과 회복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혼례집에 포도주가 동이 난 거예요. 구절을 참고해서 우리가 상상해 보면 지금 이때는 잔치집의 분위기가 매우 흥이 오른 상태입니다. 만약 이때 포도주가 떨어져 버리면 이는 섭섭함을 넘어서 잔치의 주인에게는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정을 알 리 없는 손님들은 부어라 마셔라 흥에 겹지만 주최 측은 속이 타들어갔을 것입니다. 속된 말로 똥줄이 탔을 것입니다. 잔치에는 기쁨이 넘쳐야 되는데 기쁨 대신 불평이 쏟아지게 생겼습니다. 신명이 넘쳐야 되는데 책망을 받게 생겼습니다. 아니, 주인 양반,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렇게 준비성이 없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주인은 인심이 야박한 사람, 그리고 그 집안은 인색한 집안, 손님 대접도 모르는 염치 없는 가정이 가문이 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오늘 우리 사회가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을 벌어도 기쁨이 없습니다. 학교에 가도 공교육과 학창시절에 누렸던 낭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메말라 갑니다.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것은 그저 앙꼬 없는 찐빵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파치 없는 찐빵은 먹을 수라도 있지만 본질이 상실된 학교와 가정과 교회와 사회는 사람들을 절망하게 하고 그 울타리에서 내몰고 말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가정과 학교와 교회와 이 사회에 있어야 할 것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본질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자, 포도주가 떨어진 이 안타까운 상황이 해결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마리아의 공감 능력입니다. 마리아는 탁월한 공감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그녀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잔치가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잔치의 주인들은 얼마나 애가 탈까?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아들 예수에게 부탁을 해야겠다. 아마 마리아는 평소에 아들의 비범함을 알고 있었기에 예수님께 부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구나. 여러분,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지요. 대체로 여성들이 남성보다는 뛰어납니다. 잘 웃고 잘 울고 동정심도 많고 함께 아파하지요. 안타까운 일 당한 사람 보면 마치 자기 일처럼 발을 동동 구릅니다. 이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만약 어머니와 함께 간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요셉과 함께 잔치에 참석했다면 아버지 요셉은 이 난처한 상황을 눈치라도 챘을까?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은 포도주가 떨어졌는지 국이 모자라는지 뭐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릅니다. 먹을 줄밖에 모르죠. 제가 다른 것은 다 완벽한데 딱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요. 알아서 밥을 못 차려 먹습니다. 어릴 때 주는 대로 먹으라는 훈련을 하도 받아서 그런지 정말 주는 대로만 먹어요. 지금은 많이 개과천선했지만 신혼 초에는 반찬이 만약에 대여섯 가지가 있어서 아내가 반찬을 바쁘면 한두 개만 열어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저는 정말 열어준 반찬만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쥐잡듯이 잡혔죠. 꾸지람을 많이 들었습니다. 늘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것 꺼내서 데워 먹으면 큰일 나냐고. 정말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큰일 나는 줄 알잖아요. 검찰 조사 받는 것 아닙니까? 자기 집 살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는데 다른 집 잔치에 뭐가 떨어졌는지 요셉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마 포도주 떨어졌습니다 이러면 집에 가자 뭐 이랬을 것입니다. 교육 전도사 시절에 청년들을 데리고 농촌 봉사활동을 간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 집회를 하고 너무 은혜를 받아서 다음 날 마을 잔치를 열어주고 오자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닭게장을 끓여서 어른들 대접하자고 제가 제안했습니다. 간단하게 닭게장이나 끓여 먹자고.
밥 해주려고 따라오신 집사님, 권사님들이 기가 막힌 표정을 짓는 거예요. 전도사님, 갑자기 닭게장이 어디서 나옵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닭하고 대파랑 고추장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날부터 권사님은 저와 더 이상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뭐 얘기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머니로서 교회를 주신 거예요. 왜 어머니로서 교회를 주셨을까? 교회가 공감하기를 바라지 않을까? 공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공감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시대와 공감할 수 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교회의 공감 능력은 정말 젊은이들 표현으로 헐 수준입니다. 말할 게 없으면 말을 안 하면 되는데 뭐라도 한마디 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의무감에 선지자 의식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시대착오적인 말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공감 능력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시대와 사회와 공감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거절합니다. 4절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말씀은 좀 어려운 말씀이에요. 신학적인 함의가 깊고 더 많은 설명을 붙여야 됩니다만 오늘은 일단 이 말씀 그대로만 생각해 봅시다. 아직 제 때가 아닙니다 라는 말씀은 일정이 안 맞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계획과 어긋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런데 결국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해결해 주셨지요. 왜 그러셨을까요? 어떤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재밌게 푸시더라고요. 물론 농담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매몰차게 거절하시자 마리아가 예수님께 귓속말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들아, 내가 부조를 못했다. 식권값은 해야지. 그 말을 듣자 예수님이 덜컥 가슴이 내려앉는 거예요. 어머니가 한 줄 알았는데 자기도 부조를 못했거든요. 돈이 없으니까. 그런데 떨거지들까지 데리고 왔잖아요. 제자들까지. 그래서 할 수 없이 부조 대신 포도주를 만들어 줬다는 시답지 않은 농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거절은 메시아로서의 거절이에요. 메시아는 사람들의 의식주 해결하러 온 해결사가 아니란 뜻입니다. 그런데 들어주셨어요. 왜 들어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일정을 바꾸는 거예요. 사랑하면 계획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도 일정을 바꾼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마리아인에게도 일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쁜 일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일정을 바꾸었습니다. 왜요? 긍휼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도 그냥 지나간 제사장과 레위인, 그들도 바빴을 것입니다. 사실 일정이 있었겠지요. 그러나 그 일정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긍휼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많이 바쁘시지요? 일정이 많으시지요? 그런데 사랑하면 일정을 바꿉니다. 일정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며 사랑이 식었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님을 위하여 여러분의 일정과 우선순위를 바꾸지 않는다면, 반대로 주님과 한 약속을 개인적인 일들과 세상의 일들 때문에 주님과의 일정을 바꾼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변한 것이 아니라 이제 마리아를 아들로서가 아니라 메시아로 대하시는 것입니다. 여자여라는 이 단어의 헬라어는 귀나이인데 이것은 예수님이 공생애 때 여성들을 부르던 일반적인 칭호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여자여라는 단어를 한 번 더 쓰시는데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요한을 가리키며 말씀하실 때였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이제 요한을 아들로 생각하라는 의미죠. 어머니에 대한 인간적인 사랑이 물씬 풍겨나지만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메시아로 사셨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마리아의 태도가 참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섭섭하다고 서운하다고 내가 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한 것이 아니라 마리아는 이 순간부터 아들 예수를 아들이 아니라 메시아로 대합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마리아가 만약 예수를 자기의 아들이라고 계속 생각했다면 말씀이니 하시든지 라는 식의 말은 하지 않았겠지요. 마리아의 태도가 변한 것입니다. 섭섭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가 본받아야 될 훌륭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이야기라서 그냥 흘려듣지 왜 이렇게 일을 어렵게 하실까요? 여러분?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는 둥, 또 그것을 떠서 갖다 주라는 둥. 예수님은 창조주시기에 물과 돌 항아리 없어도 포도주 만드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엘리야를 공개했던 과부의 가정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엘리야도 할 수 있는데 창조주인 예수님이 왜 못하시겠어요? 그냥 와인병에 따르면 따를수록 끊임없이 와인이 나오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효율적입니까? 여러분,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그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그 자체가 표적입니다. 돌 항아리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율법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상징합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식사 전후에 혹은 외출 후에 집에 들어갈 때는 손과 발을 물로 씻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생관념이 철저해서가 아니에요. 당시에는 위생 같은 거 몰랐습니다. 이것은 정결하지 못한 이방인들과 죄인들을 만났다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오염된 자신을 씻는 의미입니다. 율법의 역할이 바로 이런 거예요. 너 손 씻었어? 빨리 씻고 와. 이겁니다. 이게 율법의 역할이에요. 그 자체는 선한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사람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거듭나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잔치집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포도주는 떨어졌는데 너 손 씻었니? 안 씻었니? 그거 따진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형식화된 종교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에서 아무런 쓸데없는 것이 돌항아리, 즉 유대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게 하시고 그것을 포도주로 변화시킴으로써 율법을 완성하려는 주님의 목적을 표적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돌 항아리에 있던 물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우리에게 있을까요? 요한복음을 읽어나가다 보면 요한복음의 저자가 유대교와 유대인들에게 매우 적대적인 마음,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자체가 유대교가 기독교를 한창 박해할 무렵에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자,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유대교와 기독교를 구별하고 유대교의 모순점, 문제점을 지적하고 기독교의 복음이 더 옳다는 것을 변론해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유대인이라는 단어는 유대교인을 의미하고 매우 부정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요한복음을 여러분 읽으실 때 바로 이 점을 알고 읽으면 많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물은 사람의 겉을 깨끗하게 하지만 포도주는 속을 변화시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유대교가 물이라면 기독교는 포도주라는 말씀입니다. 율법이 물이라면 복음은 포도주입니다. 복음은 사람의 속을 적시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것입니까? 형식주의는 끝났다. 유대교에는 생명이 더 이상 없다. 유대교의 회당에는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과 같다. 우리에게는 새로운 포도주가 있다. 복음은 사람의 내면을 거듭나게 하는 새 포도주다. 이것을 말씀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다는 것은 물 같은 사람을 포도주 같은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 같은 시몬을 포도주 같은 베드로로 변화시켜 주셨듯이 예수님 믿는 우리도 성령의 능력으로 포도주 같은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이 뭐라고 합니까? 10절을 읽어주십시오. 10절 말씀 시작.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 그대는 점점 더 좋은 것을 주는가라는 뜻이죠. 성도 여러분, 점점 더 좋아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처럼 우리 교회도 점점 더 맛이 좋아지고 점점 더 깊은 맛이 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좋고 죽고 못 사는데 점점 갈수록 아닌 친구가 있지요. 반대로 처음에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만나면 만날수록 괜찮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날이 갈수록 괜찮은 이웃, 괜찮은 친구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그런 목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맛이 깊어지는 사람이 되십시오. 점점 더 좋아지는 사람, 그가 있으면 흥이 나고 그가 있으면 생명이 있는 그런 잔치를 살아나게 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이날의 칭찬을 누가 받았습니까? 신랑이 받았지요. 포도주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예수님이 만드셨죠. 그런데 칭찬과 영광은 신랑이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날의 주인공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 분이십니다.
저 같으면 귀뜸을 했을 것 같아요. 집사님, 사실은 제가 했어요. 모른 척 하십시오. 다 알라고 하는 얘기죠. 예. 다 소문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다 얘기하겠죠. 야, 목사님이 했대. 뭐 이러면서. 여러분, 누구라도 조연으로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엑스트라로 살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신랑을 빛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좀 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며 친구와 동역자를 빛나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핵심적인 부분, 제일 중요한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 읽어주십시오. 11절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표적을 보여주신 목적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온 하인들 보십시오. 좀 괜찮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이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셨더니 아귀까지 가득 채웠습니다. 이 성실한 사람들 아닙니까? 아이, 바빠 죽겠는데 저건 뭐야? 이러지 않고 불평 한마디 없이 군말 없이 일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꾼, 이런 동료들 어떻습니까? 좋지요. 9절을 보시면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성실하고 입이 무겁고 심지어 예수님이 하신 일도 알고 성경도 잘 알아요. 그런데 여기까지인 거예요. 여기까지. 연회장은 어떻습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알아볼 마음도 없었다는 얘기예요. 신랑을 불러 칭찬을 할 정도로 이 사람은 인품도 있었지만 거기까지인 거예요. 거기까지. 반면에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제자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공감 능력 있으면 좋지요. 그래서 사랑해서 일장 바꾸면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표적을 보여주신 목적도 믿음입니다. 제자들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주님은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1장 41절을 읽어보면 안드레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45절에 보면 빌립도 말하지요. 그 이를 우리가 만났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는 각양각색의 사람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에도 인터넷으로 드리는 분들도 각양각색의 사람이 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 하인들처럼 성실하고 입이 무겁고 아는 것도 많은 사람이 있지만 거기에 머무는 사람도 있어요. 연회장처럼 정말 신비한 체험도 하고 기적도 경험하고 은사도 받고 뭐 칭찬도 잘하고 이런 사람이 있지만 여기까지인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마리아처럼 예수님 메시아시니 시지라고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믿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좀 부족해도, 좀 많이 몰라도, 공감 능력 좀 떨어지고 선행이 부족해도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 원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은 믿음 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참된 제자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